북한이 한반도를 향한 도발을 멈추지 않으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연초에 국방부 업무보고서에 띄운 이른바 한국 핵무장에 대한 여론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핵 무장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빠른 시일 내에 심지어는 1년 이내에도 핵 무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 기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북한의 핵미사일 고도화와 연쇄 도발로 인해서 갈수록 엄중해진 한반도 정세 속에서 안보 불안감이 계속 커지고 있다는 이유 때문인데요. 특히 미국의 핵무기 개발의 산실로 불리는 로스 알라모스 국립연구소장을 지낸 지그프리드 해커 박사는 싱크탱크인 스팀슨 센터가 한국의 핵무장론을 주제로 개최한 세미나에서 한국의 과학기술 수준을 고려하면 핵무기를 금방 만들 수는 있겠지만 핵무장은 큰 비용이 드는 만만치 않은 일이라고 주장하기도 했는데요. 그의 주장이 파급력 있게 다가오는 이유는 그는 북한 영변의 핵시설을 실제로 방문했었던 전문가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핵무장이라는 것은 한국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일이라고 주장하면서 핵무기 한두 개 가지고 핵무장을 할 수가 없고 다양한 실험을 통한 검증과 특히 핵무기를 발사할 수단이 필요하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한국의 과학기술력이 아무리 뛰어나다고 해도 핵실험을 하지 않을 수는 없다면서 한국 내에서 어떤 핵실험이 이루어질지 궁금하다고도 표현했는데요. 그러면서 한국이 자체 핵무장을 결정한다면 미국은 거의 확실하게 한미 군사동맹과 경제협력을 중단할 것이라며 한국의 놀라운 경제기적을 쓸어버리고 한국이 전 세계에 구축한 소프트파워도 파괴하는 쓰나미를 촉발할 거라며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주장에 갈루치 전 국무부 북핵특사 또한 동의하면서 점점 분위기를 얼어붙고 있는데요. 갈루치 박사는 한국의 핵무장 결정은 한미동맹의 균열이 가게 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면서 미전술 핵무기의 한반도 재배치에 대해서도 핵무기를 위험한 곳에 두고 한국을 표적으로 만들기 때문에 타당하지 않다고 주장했는데요. 많은 한국 여론은 한국도 자체 핵무장을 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미국과 얽힌 현실적인 문제들과 그에 대한 압박들이 많다는 사실이 계속 알려지면서 그야말로 사면초가에 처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 또한 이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많은 국민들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남같지 않은 일이라며 자체 핵무장은 길게 볼 때 꼭 필요한 것 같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견제 섞인 시선과 함께 파문이 커지면서 대통령실에서는 핵무장에 대해 곧바로 실제 추진할 계획은 없다고 진화에 나서고 있는데요. 미국이 한반도 비핵화 원칙을 강조하면서 앞으로 국민 우려에 대해 정부는 어떻게 대답할 것이며 관련 논의가 이루어질지에 대해 많은 사람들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뉴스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직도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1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2차전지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뉴스를 통해서 이런 썸네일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2차전지가 시장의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2차전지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2차전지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엔켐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월 초에 문자로 이 엔켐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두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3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엔켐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게 미래도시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미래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질수록 관련 산업이 계속해서 발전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미래도시에 대한 핵심 산업, 즉 미래도시와 가장 밀접한 연관성이 있는 대장주 한 종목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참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미래도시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9431-5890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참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9431-5890번으로 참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